조 바이든 대통령이 백신 접종 전략을 수정해 7월 4일까지 성인의 70%까지 접종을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팬데믹 기간 대학 등록 비율은 급감한 반면 대학원 진학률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이 서류 미비 청년들과 농장 근로자들을 구제하는 이민개혁법안을 독자 가결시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5조 달러 이상의 돈풀기로 경기가 과열되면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빌 게이츠 부부가 27년 만에 이혼을 발표하면서 재단 운영과 재산 분할 문제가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최근 들어 백신 접종 속도가 다소 떨어지자 전략을 변경해 독립기념일까지 성인의 70%까지 접종시키려는 새로운 캠페인에 돌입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를 위해 전국의 4만 개 약국 체인점들이 예약 없이 직접 방문해 접종할 수 있게 walk-in을 독려하고 각 주별로 주문하지 않은 주들에 배정된 백신을 더 요구하는 다른 주로 보내는 등 백신 공급을 조절하기로 했습니다. 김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의 전국민 백신 접종에서 일부 속도와 상황에 변화가 생기자 바이든 행정부가 즉각 백신 전략을 수정하고 백신 접종을 다시 촉진시키려 시도하고 나섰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7월 4일 독립기념일까지 미국 성인의 70%가 백신 접종을 완료하도록 전력 투구할 것이라고 새로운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미국에서는 현재까지 한 번 이상 백신을 맞은 미국민들이 1억 4,700만 명으로 성인의 56%를 기록하고 있는데 7월 4일 독립기념일까지는 이를 70%까지 올리겠다는 목표입니다. 미국에서는 백신 접종을 꺼리는 미국인들도 상당수에 달해 70 내지 90%나 접종해야 생기는 집단 면역 구축은 사실상 어려운 상황이어서 일상으로의 복귀가 가능한 70% 접종 완료를 새 목표로 삼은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하루 백신 접종 건수는 4월 13일 최고치였던 338만 번까지 올라갔으나 최근에는 229만 번으로 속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을 다시 촉진시켜 독립기념일까지 성인의 70%는 접종 완료시키기 위해 바이든 행정부가 백신 전략을 일부 수정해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첫째, CVS와 월그린, 월마트, 타겟, 자이언트 등 대형 소매점, 그로서리에 개설돼 있는 4만여 곳의 약국 체인점들에서는 이제 사전 예약 없이 아무 때나 직접 방문해 백신을 맞을 수 있도록 허용키로 했습니다. 사전 예약 없이도 아무 때나 직접 방문하는 walk-in으로 백신을 접종할 수 있게 함으로써 컴퓨터나 영어에 익숙치 못한 사람들이 집에서 5마일 안에 여러 곳이 있는 약국에 아무 때나 직접 방문해 백신을 맞을 수 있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매주마다 주별로 배정된 분량만큼 백신을 주문하지 않는 주들에 대해선 일단 더 많이 필요로 하는 주들에게 제공해 백신 분량을 조절하고 각 주지사들에게는 융통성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매주마다 배정된 분량을 다 주문하지 않는 주들에 대해선 일주일간은 아무런 벌칙을 주지 않고 그 다음 주에 다시 전량 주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배정된 백신보다 더 많이 필요로 하는 주들은 연방의 배정 물량보다 50%까지 더 주문해 다른 주의 백신을 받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대학에 등록하는 비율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칼리지의 경우 가장 크게 타격을 받아 등록률이 11.3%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그러나 대학원 등록 학생 수는 오히려 늘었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학 졸업자들이 대학원으로 대거 진로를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팬데믹으로 유학생이 급감하고 인구 감소까지 겹쳐 입학생 미달 사태를 우려하고 있는 미 대학들은 학생 유치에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박남주 기자입니다.
2021년 봄학기 동안 대학 등록자 수가 팬데믹 이후 가장 가파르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봄학기 전체 등록률은 1년 전에 비해 5.9% 감소했는데 커뮤니티 칼리지의 경우 11.3%나 줄어 4년제 공립대학이나 사립대학에 비해 타격이 더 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대학원 등록률은 오히려 4.4% 늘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취업이 쉽지 않은 대학 졸업자들이 대학원으로 진로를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대학 등록자들을 인종별로 분류해보면 아메리칸 원주민이 가장 급감한 수치를 보여 13%나 줄었습니다. 백인 학생의 등록률은 8.5%, 흑인 학생은 8.8%, 라틴계 학생은 7.3%, 아시아 학생은 4.8% 감소했습니다. 여러 인종 중 아시아계 학생들의 대학 등록률은 가장 적게 감소해 팬데믹 기간에도 학업을 포기하지 않은 특유의 교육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학 등록자가 가장 많이 감소한 주는 알래스카와 델라웨어, 뉴멕시코, 오레곤, 사우스다코타로 지난해에 비해 감소율이 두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네브라스카와 유타, 웨스트 버지니아 주의 경우 대학 등록률이 소폭 증가했습니다. 현재 미국은 지난 10년간 대학교 학부 등록생 수가 19세 이하 인구 감소율보다 빠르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데믹 정점이었던 지난해의 경우 신입생 등록이 더욱 감소했습니다. 지난해 미국 전체 대학교 학부생 및 해외 유학생 등록은 전년 대비 각각 4.4%와 14.9% 하락했고 신입생은 전년 대비 13% 감소했습니다. 최근 발표된 센서스 인구조사에서도 미국은 1940년 이후 역대 두 번째로 인구 증가율이 둔화된 것으로 나타나 인구 감소에 따른 입학생 미달 사태는 현실화될 우려가 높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서류 미비 청년들인 드리머 270만 명과 농장 근로자 110만 명을 구제하는 이민개혁 법안이 연방 하원에서 통과된 데 이어 연방 상원에서 예산조정법에 적용해 민주당만의 독자 가결로 확정하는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연방상원 다수당인 민주당의 척 슈머 상원 대표는 양당 상원의원 15명의 초당파 합의에서도 진전을 이루지 못하자 하원이 3월에 통과시킨 두 가지 이민개혁 법안을 바이든 인프라 법안에 부착시켜 민주당만의 힘으로 독자 가결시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면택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인 청년 3만 명을 포함해 드리머 270만 명과 농장 근로자 110만 명을 구제하는 이민개혁 법안들이 연방 하원을 통과한 데 이어 연방 상원에서도 최종 승인될 길이 열리고 있어 35년 만에 이민개혁 원년으로 기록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연방 상원 다수당인 민주당의 척 슈머 상원 대표는 공화당의 동참이 없을 경우 민주당만의 힘으로 독자 가결하는 플랜 B로 바이든 인프라 방안에 두 가지 이민개혁 법안들도 포함시키고 예산조정법에 적용하는 길을 모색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이민개혁 법안이 예산조정법에 적용되는지 상원입법고문의 판정을 받아야 하지만은 지난 2005년 공화당 진영이 인정받은 바 있어 이번에도 적용 판정을 얻어낼 것으로 민주당 측은 보고 있습니다. 더욱이 연방 하원에서 통과시킨 두 가지 이민개혁 법안을 시행하는데 10년간 400억 달러를 투입해야 하는 것으로 의회 예산국 CBO가 추산해놓고 있어 확실한 예산 관련 사안이어서 적용 대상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연방 상원에서 이민개혁 법안들도 바이든 인프라 플랜에 포함되고 예산조정법에 적용돼 추진되면 6월부터 8월 사이에 서류미비자 1,100만 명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드리머 270만 명과 농장 근로자 110만, 임시보호 신분인 이재민 30만 명 등 400만 명 이상이 구제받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방 하원은 이에 앞서 3월 중하순 미국 드림과 약속 법안과 농장노동력 현대화 법안 등 두 가지 개별 이민개혁 법안을 각 공화당 9명과 30명의 지지를 얻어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첫째, 미국 드림과 약속 법안은 서류미비 청년들인 드리머 270만 명과 임시보호 신분 또는 합법비자 소지 후 서류미비 신분이 된 청년들까지 포함해 300만 명 이상에게 조건부 영주권, 정식 영주권, 시민권까지 허용하게 됩니다. 18세까지 미국에 들어와 올 1월 1일 이전에도 미국에서 거주해왔고 임시보호 신분이나 합법 비자를 갖고 있다가 합법 신분을 잃은 청년들이 고졸 또는 고교나 대학 재학 중이면 10년 유효한 조건부 영주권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10년의 기간 중 2년간 대학을 수료하거나 미군에 복무하고 명예제대하면 정식 영주권을 바꿀 수 있고 결혼 영주권과 같이 정식 영주권 취득 후 3년 후에는 미국 시민권까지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농장노동력 현대화 법안은 최근 2년 기간 중 180일 이상 농축산업 업종에서 일한 서류 미비자들 100만 명 이상이 CAW라는 합법 신분으로 무기한 일할 수 있게 됩니다. 농업 분야에서 10년 이상 일해온 외국인 근로자들은 4년을 추가로 10년 미만이면 8년을 더 일하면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게 하고 영주권 취득 후 5년이 지나면 미국 시민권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5조 달러 이상의 막대한 돈풀기로 물가가 급등하고 경기가 과열되면 금리를 올려야 할 수도 있다고 언급해 미국의 금리 인상 시기가 앞당겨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2023년 말까지는 현재 제로금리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돼 왔으나 이보다 앞당겨 조정될 가능성이 생기고 있습니다. 엄청난 돈풀기에도 제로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미국의 금리 정책에 변화가 올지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 연준 의장을 지낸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경기 과열 시 금리를 약간 올려야 할 수도 있다며 금리 인상 시기를 앞당길 가능성을 시사하고 나섰습니다. 옐런 재무장관은 시사 전문지 애틀란틱이 주관한 경제 세미나에서 미국 경제의 과열을 막기 위해서는 금리를 소폭 올려야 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옐런 장관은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빠르게 반등하고 있다며 물가 급등이나 경기 과열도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옐런 장관의 언급은 미국의 지나친 돈풀기로 물가가 급등하고 경기도 과열돼 부작용을 불러올 위험성도 있음을 시사한 것으로 재무부에선 이런 사태에도 대비하고 있음을 분명히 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와 경제 셧다운이 시작된 지난해 3월 이후 워싱턴에선 코로나 구호 패키지들로 1차 2조 2천억 달러, 2차 9천억 달러, 3차 1조 9천억 달러 등 5조 3천억 달러를 의회 승인 아래 시중에 풀어왔습니다. 미국민 85%에게 지급해온 현금 지원금만 해도 1차 1,200달러, 2차 600달러, 3차 1,400달러 등 1인당 3,200달러, 부부 6,400달러나 됩니다. 하지만 5조 3천억 달러나 시중에 풀면서 물가는 최근 연준 목표치인 2%를 훨씬 뛰어넘어 2.6%나 급등해 있습니다. 연방 예산 적자는 2020 회계연도에 3조 달러로 급증했으며 현재 2021 회계연도 상반기에도 1조 7천억 달러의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옐런 재무장관에 이어 연방준비제도를 이끌고 있는 제롬 파월 현 연준 의장을 비롯한 연준 이사들의 다수는 제로금리를 상당 기간 지속 유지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지난주에도 0%에서 0.25%인 현재의 제로금리를 그대로 동결한 것은 물론 적어도 2023년 말까지는 저금리 정책을 그대로 유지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연준은 기준금리가 3월 중에 목표치를 웃도는 2.6%까지 올랐고 3분기에는 2.9%까지도 오를 수 있으나 올 하반기에는 다시 내려가고 더딘 회복을 보이는 고용시장 등 다른 경제지표를 종합 고려하면 물가 급등이나 경기 과열을 우려해 금리 정책을 바꿀 때는 아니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 부부가 27년 만에 이혼을 발표했습니다. 이들 부부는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와 매니저로 만나 결혼에 골인하면서 슬하에 세 자녀를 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빌 게이츠 부부는 재단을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고 1,460억 달러에 달하는 재산 분할 문제도 걸려있는 만큼 앞으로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박남주 기자가 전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한 빌 게이츠와 부인 멀린다 게이츠가 27년간의 결혼 생활을 끝내고 이혼한다 발표했습니다. 빌 게이츠와 멀린다는 트위터에 공동 성명을 내고 우리 관계에 대한 많은 생각과 노력 끝에 우리는 결혼 생활을 끝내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7년간 결혼 생활을 해온 두 사람은 우리 인생의 다음 단계에서 부부로서 함께 성장할 수 있다고 더는 생각할 수 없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 빌 게이츠와 멀린다는 재단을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고 1,460억 달러에 달하는 재산 분할 문제도 걸려있는 만큼 향후 행보가 주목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성명에 따르면 함께 세운 자선단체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은 앞으로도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재단은 코로나19 백신 공급 등 자선 사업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은 민간 자선 재단으로서는 최대 규모로 자산이 510억 달러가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각각 새로운 삶에서 길을 찾을 동안 가족의 사생활에 대한 억측을 자제해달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두 사람은 1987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창업자와 매니저로 만나 1994년 하와이에서 결혼한 뒤 27년간 결혼 생활을 유지해왔습니다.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해 한때 세계 최대 부호로 떠올랐고 마이크로소프트 CEO에서 물러난 뒤에는 비영리 재단 빌 앤 멀린다 재단을 설립해 세계 최대 자선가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재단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최근 20억 달러를 내놓은 것을 포함해 교육과 환경 개선을 위해 모두 600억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앞서 2019년에는 아마존의 창업자 겸 최고 경영자인 제프 베이조스가 이혼을 발표했는데 당시 전부인 맥켄지 스콧은 합의금으로 당시 기준 350억 달러에 해당하는 베이조스 보유의 아마존 주식 4분의 1을 받은 바 있습니다. 빌 게이츠 부부는 슬하에 세 자녀를 두었으나 18세 미만의 자녀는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